해서 애들 보여주면 좋겠다.
찍어.
옛날엔 막 집 부엌에도 막 들어오고 이랬었는데.
여기서 보니까 그 찾아가서 여기 만나봐요. 무섭지도.
해야죠.
움직여라, 움직여라.
금방 클 때,
안 움직여도 좋지.
막 나온 지 얼마, 나온 지 얼마 안 되네.
동영상 찍으세요. 움직여가지고. 반대로 발로 해서 이쪽으로 오게 해갖고 동영상을 찍으셔.
하면 너무 작아서 안 보여.
반대로 하면 동영상 찍어.
야, 너 완전히 스타 됐다.
너무 작아서.
그래.
<laughs> 됐다, 됐다. 자, 애들 신기하다 그러지, 이거.
자, 어디 보자.
어머나.
움직여보자, 움직여보자.
어.
어이구, 얘 꼼짝도 않냐?
아유, 아유.
이거 완전
예예예, 그래 그래 그래. 그래, 동영상을 찍으셔. 그렇게 해가지고. 이거 저기는 스마트폰은 동영상 이게 잘 찍어지더라고.
이거 딱 꼬리하면 이거 도망가는 거 아닌가?
반대로 갔으면 좋겠네. 쟤 죽을 것 같아. 내 피양
너 저거 안 봤었나?
어?
나 초등학교 때는 집 부엌에 저런 거 많이 내려왔었어, 도마뱀. 그래서 콜라병에다가 막 담아서 잡아놓고 막 이랬었는데 수시로 봤었는데.
아우, 난 저,